안녕하세요. 필라테스 강사 제이나예요. 오늘은 짐볼을 이용한 코어 운동을 저와 함께 해보실게요. 자, 천천히 누우셔서 짐볼 위에 두 다리를 모아서 쭉 펴주세요. 첫 번째 동작이에요. 자, 뒤통수에다 두 손을 깍지를 껴주세요. 귀 위 제일 튀어나온 곳에요. 그 다음에 두 무릎을 가져오고 상체를 올라오실 거예요. 내쉰 호흡에 후 시선은 허벅지 사이 보시고 마시며 천천히 뒷목 길게 내려갈 거예요. 후 쭉 내려가요. 쭉 몸통을 끌어안듯이 윗배와 아랫배를 같이 힘주세요. 후 마시고 다운. 후 상체 up 마시며 천천히. 횟수는 총 20회 정도 하셔도 괜찮아요. 혹시 힘드시면은 10회 정도 줄여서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해볼게요. 상체 up 마시며 천천히 다운. 후 몸통을 굴고 그대로 내려가요. 목에 힘들어가지 않게 윗배 힘주고 상체는 부드럽게 컬을 해주실 거예요. 자, 짐볼을 살짝 눌러서 발을 flex 유지하면서 해보실게요. 마지막은 작은 움직임으로 후, 후, 후 당겨오는 거 10번 반복해주세요. 후, 후, 꼭꼭 끌어안아주세요. 더 가능하시면 20회 하셔도 괜찮아요. 후, 후, 후. 그대로 두 번째 운동도 해볼게요. 자, 짐볼을 다리 사이에다 넣고 천천히 내쉬면서 자, 꼬리뼈부터 등을 동그랗게 말아 올라서 roll up 해주시고 천천히 롤 down 해주시는 거예요. 절대적으로 아랫배 힘으로 후 올라오실 거예요. 반동을 쓰지 않도록 노력해요. 자, 내쉰 호흡에 턱 사이에는 살짝 공간을 유지하면서 그대로 위척추의 힘으로 천천히 내려오세요. 후, 자, 천천히 너무 목이 눌리지 않게 유의해 주세요. 자, 횟수는 총 7개 정도만 반복해 주실 거예요. 천천히 이어가요. 절대적으로 반동이 없이 내쉰 호흡에 흉복부 호흡을 하셔서 유지해 주세요. 그대로 후 아랫배를 끌어 말라 올라오시고 천천히 위척추부터 꼬리뼈까지 순서대로 부드럽게 올라갔다가 부드럽게 내려오시는 거예요. 다시 호흡하면서 후 쭉 아랫배 운동 천천히 이어가요. 척추의 분절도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. 쭉 부드럽게 마시고 내려와 주세요.
자, 내쉰 호흡에 후 아랫배 끌어올리면서 반동 없이 올라가고 마시며 천천히 내려올 거예요. 혹시 더 가능하시면 횟수 10번까지도 이어서 해주실 거예요. 본인이 허리와 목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고 혹시 목 디스크 있으신 분들은 이 운동은 피하실게요. 후. 자, 이번에는 다리를 천장까지 올리기. 천장보다는 좀 더 아래로 45도까지 뻗기 가볼게요. 내쉬며 배를 잡아서 후 올려주세요. 마시며 천천히 내려요. 자, 아랫배 힘으로 후 두 다리를 천장으로 부드럽게 올릴 거예요. 천천히 올라가요. 후. 무리하지 않고 목에 힘 들어가지 않게 배 힘이요. 마시고 내려가요. 자, 셋, 후 천천히 올라가 볼게요. 호흡을 최대한 길게 내쉬면서 빼주세요. 복부를 쭉 잡으면서요. 마시고 다음 후. 횟수는 총 7개에서 10개 본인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해주세요. 후. 절대적으로 목이 짓눌리지 않는 동작이에요. 자, 배 힘주며 후 올라오실 거예요. 쭉 이렇게 마시고 내려오고 내쉬며 천천히 후 올라가요. 쭉 아랫배 최대한 힘을 주면서 올라오실 거예요. 마시고 다운. 다시 쭉 후. 점점 내 다리가 무거워져요. 그 배 힘으로 버텨주실게요. 자, 쭉 횟수가 늘어남에 따라서 후 더 집중을 해보실 거예요. 쭉 마시고 내려올게요. 자, 이번에는 공을 천천히 빼면서 두 발을요, 바닥에다가 살포시 놓을 거예요. 발볼 끝에 놓고 발가락 굴곡해서 자, 배 힘을 더 주면서 10초간 호흡 유지해 볼게요. 그대로 천천히 등 조심히 놓아주세요. 그대로 다리 양옆으로 벌려서 휴식까지 취하실 거예요. 이렇게 세 번째 운동 해볼게요. 마지막. 다리 사이에 공을 얹어주시고 천천히 다 내쉬면서 후 두 다리 아래로, 두 손은 머리 위로 올려서 먼저 시작해 볼 거예요. 절대적으로 발가락에 힘을 주면서 다리가 X다리가 되지 않게 두 번째, 세 번째 무릎, 고관절을 일직선 맞춰서 후 내려주세요. 자, 이번에 두 손 배에 피드백 얹으면서 후 배 힘을 더 느껴보실 거예요. 시선은 반드시 다리나 허벅지 사이를 보면서 뒤통수까지 길게 유지해주세요. 후 마시며 up. 횟수는 총 10번 반복해 볼게요. 후 마시며 up.
천천히 쭉 내려주세요. 이때 허리가 뜨지 않도록 배를 천천히 힘을 주면서 허리의 S shape 유지해주세요. 후 내쉬며 다운, 마시며 올라가요. 후 배를 최대한 수축, 마시며 올라가요. 내 고관절과 복부는 수평을 바닥과 이루어져요. 자, 이번엔요, 다리를 비틀기 가볼게요. 자, 천장 위에서 발끝 포인해 주시고, 자, 후 너무 과도하게 가지 않게요. 골반은 정면, 그 다음에 다리만 천천히 트위스트 내쉬면서 후 왼쪽, 후 오른쪽 번갈아 가면서 10번 정도 진행을 해 주실 거예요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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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만 천천히 이번엔 내려가면서 외회전. 자, 외측 복부까지 힘을 주면서 후, 후, 시선 발끝, 후, 배를 최대한 잡아요. 총 10번 진행해 주세요. 후, 후, 내쉬면서 비틀 거예요. 후, 후, 이렇게 그대로. 자, 오늘 운동 여기서 마무리 해볼 거예요. 좋아요, 좋아요, 구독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제이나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.